오늘은 동사의 종류 7강의 두 번째. 동사는 어떤 형태의 유형을 갖고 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지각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이 지각동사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건데, 원래 지각은 보고 듣고 느끼는데 중요한 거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감각의 의지를 포함했을 때 지각이라 그러고, 의지가 없다. 그럼 의지가 없는 동사를 우리는 감각동사라 그러지. 그래서 감각동사와 지각동사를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의지가 있느냐, 의지가 없느냐, 이런 차이야. 여기 보면 see, 보다, 듣다, listen to 마찬가지야. 이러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감각, 이 감각을 나타내주는 동사, 그걸 우리는 지각동사라 그래. 그리고 어순을 보면은, 자, 지각동사 쓰고 목적어 썼을 때 이 목적어를 설명해 주기 위해 오는 목적격 보어가 있는데, 여기서는 원형 부정사, 그 다음에 과거분사, 현재분사, 따라서 이 세 가지를 쓸 수 있어. 그러면 여기 원형 부정사하고 현재분사와 과거분사를 쓴다고 했는데, 첫 번째, 목적어가 행동을 하는 경우, 이 말은 능동을 얘기한다. 능동. 이렇게 능동이 되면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를 쓰는데, 그 이유가 뭔지 한번 보자. 나는 들었다. 이게 목적어제. 누군가가 가게로 들어간다. 이게 목적격 보어지. 이게 동사 원형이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쓴 이유는 바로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동작을 나타낼 때 그때는 원형을 쓰고, 나는 볼 수가 있었다. 자, 요때 see가 지각 동사제. 한 무리의 소떼들이, 여기 보면 ing야. 풀을 뜯고 있고, 또 몇십 마리의 닭들이 wandering 하면 배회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ing는 뭐며 여기도 ing가 뭘까? 원래 동사 뒤에 ing는 동작이 뭐 하는 거지? 진행되는 걸 얘기하지. 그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소떼들이 돌아다니고 닭들이 돌아다니고 뭐 풀 뜯어 먹고 하는 동작이 진행되고 있을 때는 ing고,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동작일 때는 원형을 쓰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는 목적어가 행동을 당하는 경우야. 그럼 당하다, 이번은 당연히 수동이겠지.
그럴 때는 과거 분사를 써. 그래서 목적격 보어를 사용하는데 볼까? 나는 보았습니다. 많은 책과 노트가, 여기서 이게 목적어제. Piled up 하면 목적격 보어에 해당하는데 이 piled up이 쌓여지다지. 맞지? 책이나 노트가 쌓여진다라고 하는 건 이거는 수동에 해당하는 거야. 그 다음 지각동사에 해당하는 수동태는 목적 보어로 사용된 원형 부정사가 to 부정사로 전환을 해야 돼. 그럼 이렇게 잘라보자. 많은 camel, 낙타들이 보여졌습니다. 이거 수동태 PP 맞지? 풀밭 위를 뜯어먹는 모습으로. 그러면 여기서 이 to 부정사는 이 seen이라고 하는 것이 지각동사인데 얘가 수동태로 됐어요. 수동태. 그럴 때는 원형을 쓰지 않고 to 부정사로 사용을 해서 이렇게 뒤에서 앞에 거를 수식하면 되는 거야. 자, 두 번째는 사역동사로 가자. 사역이라고 하는 거는 have, make, let과 같이 뭐뭇을 하게 하다라는 뜻을 갖는 그런 동사를 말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시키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 그래서 사역 동사 다음에, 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에는 원형 부정사 또는 과거 분사 이렇게 쓰이는데, 첫 번째 보면 목적어가 행동을 하는 경우 능동을 얘기하겠지. 자, 이럴 때는 원형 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쓰고, 예를 들어 보자. 7 out of 10이란 말은 10명의 부모 중에서 7명은 말했습니다. 그들은 결코 let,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아이들이 play with니까 이게 목적격 보어 아이가, 그지? 총을 가지고 놀도록 이렇게 한다나, 그자? 그럼 이때 let이라는 것이 사역동사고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야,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는 목적어가 행동을 당하는 경우야. 자, 당한다 수동이 되겠지. 쉽게 말해서 과거 분사를 목적 보어로 취하는 건데 Where do you normally have? 그지? 이 have 이게 사역동사이가, 그지? 그 다음에 your hair 목적어제 done 목적격 보어 PPI가 그럼 과거 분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자, 그러면 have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done이라고 해서 수동적 의미가 될 때 그때는 과거 분사를 써야 돼.
그리고 여기 보면 사역동사 make를 가지고 수동태를 만드는데 have나 let은 수동태가 없다. 사역동사 중에서는 make만 수동태가 된다. 그래서 사용될 때는 원형 부정사가 역시 to 부정사로 바뀝니다. 자, 지금 보면 Alice was made. 자, 요거 수동태지. made. 요렇게 to leave the club이야. 이 사고 때문에 클럽을 떠나도록 되어졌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이 수동태는 to 부정사가 나타나서 made를 수식을 해야 되는 이런 구조다. 그 다음 세 번째가 구동사라고 되어 있는데 구동사는 동사가 뒤에 전치사를 데리고 오는 경우야. 그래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동사를 포함해서 만들어진 게 구동사인데 자동사와 전치사라고 되어 있을 때는 이 목적어의 성분이 명사든 대명사든 상관없이 반드시 전치사 뒤에 와야 돼. 왜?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쓸 수가 없다. Go and look at이라고 했을 때 요렇게 at이 전치사고 board라고 하는 게 목적어 아이가, 그지? Go and look at them 이라고 해서, 그지? 자, 이때도 이 at이 전치사고 이게 목적어 아이가. 그럼 한번 봐봐요. board. 그 다음에 them. 맞지? 요렇게 해서 전치사 뒤에 목적어를 사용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타동사하고 뒤에는 부사야. 타동사는 당연히 뭐지? 목적어 위치가 동사 뒤에 와야 돼. 그럼 봐봐. 목적어가 명사가 됐을 때, 자, 타동사 뒤에 명사가 이렇게 왔을 때, 가운데 있어도 되고, 뒤에 있어도 돼. 괜찮아. 상관없어. 그런데 이게 대명사가 됐을 때는 무조건 가운데 대명사가 와야 된다. 예를 들어 볼까? Please hand your report. 가운데 있지? In now. Please hand in your report. 요거 뒤에 있지? 자, 명사일 때는 가운데든 끝에든 상관이 없어. 여기 보면 가장 효과적인 방식이다. 네 목표에 집중하는데 그들을 write down 쓰도록 해라. 이때 them은 대명사제. 맞나? 그럼 이렇게 대명사가 됐을 때는 가운데다가 둬야 합니다. 무슨 말이 됐지, 그지?